에이, 실크송.
오랜만에 실크송. 아, 나 이거 보스 잡다 끝났지? 오이씨. 제발 제발. 잠깐만. <laughs> 제발 제발. 문제가 있다면은 여기를 어쩌다 이렇게 오게 됐는지를 시청자분들이 촬영을 안 해가지고 모를 것 같긴 함. 여기 오는 과정이 촬영이 안 돼 있어.
안녕하세요. 편집자 최다입니다. 에멘탈 이 바보가 녹화 버튼을 안 누르고 겜에서 속삭이는 금고에서 트로비오 가는 부분이 사라졌습니다. 귀여운 벼룩을 봐서라도 한번 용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뭐였더라? 잠깐만. 그나마 다행인 건 그때 그 파멸적인 폭보다 나아 보이거든요? 자, 그냥 잡아볼게요. 나름 나쁘지 않은데? 어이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
아주 그냥 <laughs>
괜찮은데?
뭐지? 소극적이 되니까 훨씬 더 잘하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?
어이씨. 어이씨.
자만을 하지 마. 자만을 하면 안 돼.
오, 쉣! <laughs> 어, 쉣. 아, 제발. 아, 이거, 오. 아, 이건 진짜 못 피한다. <laughs>
토네이도가 좀 각도 보기 어렵긴 해. 아, 세팅 좀 바꾸고 갈까? 일단 도구 어차피 너 잘 안 쓰니까 풀립스액 빼버리는 게 나을 것 같고.
오케이.
제로이드의 눈이 더 낫겠다?
사실 진짜 못했던 그거에 비하면 되게 잘하거든요? <laughs> 생각보다 쉬고 왔더니 오히려 좀 더 괜찮아진 느낌도 있어.
왜 멀쩡해짐?
<laughs> 몰라. 도구가 있다는 걸 까먹었네. 도구 잘 써볼게요. 생각해보니까 스킬 많이 있잖아. 아씨, 저거 헷갈린다. 아, 이거 두 개가 헷갈려요. <laughs> 아이, 잠깐만. <laughs> 아, 재활 야무지다 그래도.
아, 우와, 우와, 진짜 잘했는데, 아, 진짜 잘했는데 방금 피한 거.
아, 아쉽네.
아, 이거 깰만한 거 같은데 근데, 그쵸?
어,
근데 생각보다 쟤 되게 안 죽는다. 거의 다 온 거 같은데.
이번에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때마다 맞고 있어, 어떡해.
나도 될 것 같았어 근데 이번에. 아, 진짜. 아, 밀었는데. 아, 이거 공속이 너무 느리다. 아, 이거 말고 더 좋은 거 없었나? 이거였죠, 원래 쓰던 게.
어,
이제 맞는 것 같아요. 이제 온 것 같아. <laughs> 아, 잠깐만. 어. 와우.
오,
어. 오.
발톱 거울.
재활 완료. <laughs> 이거 괜찮지 않아요? 옛날에 저거 한 두세 대씩 맞으면서 맞다이 했던 것 같은데.
아니, 쉬다 왔는데 왜 늘었음?
어디 갈까요? 미션을 밀까요? 톱니바퀴 핵을 갈까요?
아까 보스 잡은 방 있잖아. 거기서 오른쪽으로 엘리베이터 보내버리기. <laughs>
<laughs> 암튼 탔죠? 이거 어디예요? 아, 지하 작업장이네요? <laughs> 안타.
안 타고 위로. <laughs> 왼쪽으로 가서 아까 위쪽으로 연길 다시 가봐.
목도하라, 그 심장을 받아라.
<laughs>
어? 금고는 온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?
아, 맞아. 이 길 열려고 왔었다. 어. 일단 이 아랫동네 쭉 돌아봐야 되긴 하거든? 근데 여긴 막혔으니 다른 길로 가봅시다.
옴니 심장 조각.
근데 여기 왔던 데 아니에요?
그런가? 그런 거 같기도 하고. 지도부터 찾아보자, 여기.
어? 목소리 들리지 않았어요?
그랬던 거 같긴 한데.
여긴가?
와우, 친구들.
안녕히 계세요.
몬스터 목소리였네요.
어?
Padestre. Nesvie.
어,
위로 갈까요?
아, 드디어 찾았네.
다 찾았구만. 그냥 갈 수 있는 온갖 곳.
내려가는 길 찾아야지, 이제.
갈라는 데가 여기 아니에요? 여기 그 마커 가리키는데?
어, 글로 가야지.
저 마커 저렇게 있으면 보스 아닐까요?
일단 가보죠?
뭔 마커인데 이거? 어? 여긴데? 어?
Nice.
어? 어?
가면을 얻어버렸다.
달달하다.
그 지도 기준으로 아래쪽으로 이어진 데 있잖아. 저거를 열어야 되거든?
지하 작업장에서 열어야 될 것 같은데?
잠깐만, 엘리베이터 위로 보내봐. 어, 이쪽이다, 이쪽이다.
으!
저 녀석 상당히 짜증나는 몬스터입니다.
아이 쉣! <laughs> 저거를 살려가지고 저 방으로 가야 되는 거잖아 심지어.
아이고야.
근데 이거 왜 가요?
길을 뚫어야 그걸 갈 수 있겠죠? 그 마크 있는 대로.
그러니까 그걸 왜 가는 거예요?
엔딩 보려고?
그 엔딩 가는 길에 저기 있구나.
할로우 나이트에서 꿈꾸는 자세 해제했던 것처럼.
그중 하나인 거죠?
자, 다시 가보자. 그냥 최대한 피하는 게 제일 좋아.
그러려고. 이거 어디고? 어? 어? 야미. 여기서 이렇게 아래로 가는 거죠. 일로 가는 게 아까 그 길 뚫는 거 같고. 잡아볼까? 욕심이 생기는데? 욕심이 생기잖아. 쟤는 잡지 말까? 미안하다. 넌 도저히 못 잡겠어. <laughs> 넌 나보다 강하다.
<laughs>
위로 가는 걸까 밑으로 가는 걸까?
잘 찍어봐.
싸게 먹었다. <laughs>
2뎀 맞을 거 1뎀만 맞았으니 럭키비키잖아.
느낌이 왔어요. 여기서 보스를 잡아야 열 수 있다는 느낌이 왔다니까요.
<laughs>
어? 아니네?
Paspain?
아, 실린더를 잡으러 이제 저거 잡으러 가는 거죠. <laughs> 됐죠? 이제 민 거죠 여기.
길 뚫었다.
야, 내 발판이 되라. <laughs>
원래 오른쪽에 저거 밀어가지고 발판 만드는 건데 <laughs> 2단 점프를 먼저 얻고 와가지고
어쨌든 몬스터를 이용한 발판은 성공적이었잖아요. 이씨, 안녕히 계세요. 야, 예? 예? 어디까지 오시는 거예요?
이건 몰랐네.
Pasvin? Miofene?
이 구간 보스는 사실 아까 잡은 트로비오였다는 거.